Roller coaster ride in the fast lane. Got the roof down, kiss me hard in the rain. You got the candy.
늦었어. <laughs> 늦었어. 오늘은 근로를 하러 가고요. 얼굴, 얼굴, 어? <laughs>
외모 체크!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나왔는데 엄청 신나게 막 뛰어가, <laughs> 엄청 다급하게 뛰어가길래 뭐지? 했는데 설명해 주세요.
에어팟 프로가 지금 배송이 왔습니다, 여러분. 에어팟 없이 지금 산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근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번에 새로 샀습니다. 솔직히 너무 신나요.
아, 에어팟 사야 되는데.
그 우리 그 뭐지? 에브리타임 있잖아. 거기 가면은 혜택 받아서 사면 진짜 싸.
이. 이. 어? 얼마? 얼마야?
에어팟 프로 지금 저기 나 30만 원에 샀어. 딱 30.
어?
괜찮지?
괜찮은데?
그치? 괜찮지?
내 거니.
와.
아, 나 이거 두 갠데? 잠깐만.
같이 들자.
<laughs> 마켓컬리에서 엄청 시켰어. 언니, 나 파스타하고 소스랑 새우 샀거든?
우와.
<laughs> 다음에 <laughs> 파스타 해 먹자.
너무 좋아. 맛있겠다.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김밥하고, 제가 또 김밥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스파게티 소스 조금 매콤한 걸로 아라비아따로 샀고요. 계란! <laughs> 계란을 샀어요. 왜냐면 이제 계란찜을 해 먹으려고. 제가 항상 계란찜이 먹고 싶어서 배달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계란찜만 시키기는 또 그러니까. 제가 닭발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닭발 하나 샀고요. 새우! 스파게티에 제가 새우를 넣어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샀어요. 저는 점심으로 닭발을 먹었고요.
이게 딱 알아버렸어요. 이렇게 찍고 있는데 사람들을 마주치면 정말 민망해서. <laughs> 지금 5시 2분 퇴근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20시 48분이거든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새우, 아라비아따, 스파게티를 만들어 먹을 겁니다. 일단 새우는 냉동새우 해동하고 있거든요. 찬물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해동을 시키고 있어서 그 후에는 이제 면을 제가 사실 스파게티 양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정도? 이 정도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근데 이게 통이 작아서 어머 어머! <laughs> 이렇게 쪼개서 넣어줄게요. 이거를 맞나 양이? <laughs> 아니 새우가 소스를 더 넣어. 모르겠다. 이러고 2, 3분. 짠! 어때요? 아니, 비주얼 조금 그럴싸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이게 중간중간에 살짝 안 익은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배고파서 그냥 흐리면 하려고요. 배고파 죽겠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소스가 부족했나 본데? 아니 요즘 디저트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쫀득쿠키를 만들 거예요. 전자레인지만 사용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손을 씻었고요. 버터 30g에 먼저 녹여줘야 돼요. 이게 버터가 잘 타버려서 30초씩 끊어서 총 1분을 돌려줄 겁니다. 이렇게 버터가 녹았으면 이제 마시멜로우를 넣고 주걱으로 섞어줍니다. 이게 마시멜로우를 그냥 돌리면은 타버릴 수도 있어서 버터를 조금 묻히는 식으로 섞어줘요. 이렇게 됐으면 이것도 똑같이 아까 버터처럼 30초씩 끊어서 두 번 돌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탈지 분유랑 황치즈 가루를 넣은 겁니다. 이러면 끝! 이러고 냉동실에 넣으면 끝나요.
이거 원래 다 잘라야 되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laughs> 아무튼 완성은 이렇게입니다.